우공이산, 어리석은 노인이 산을 옮긴다. 우공이산은 열자의 탁문편에 나오는 이야기이다. 태행산과 왕옥산은 각각 둘레가 700리나 되며 기주 남쪽과 하양 북쪽에 있는 산이다. 두 산 사이에 북산이라는 곳에 살고 있던 우공이란 사람은 나이가 이미 90세에 가까운데 이 두 산이 가로막혀 돌아다녀야 하는 불편을 덜고자 자식들과 의논하여 산을 옮기기로 하였다. 큰 산맥에 흙을 퍼담아서 왕복하는데 1년이 걸리는 발해만까지 운반하는 작업을 하는 우공의 모습을 보고 친구인 지수가 그만둘 것을 권유하자 우공이 말했다. 나는 늙었지만 나에게는 자식과 손자가 있고 그들이 자자손손 대를 이어나갈 것이다. 하지만 산은 불어나지 않을 것이니 대를 이어 일을 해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산이 깎여 평평하게 될 날이 오겠지. 지수는 말문이 막혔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산신령이 산을 허무는 인간의 노력이 끝없이 계속될까 겁이 나서 옥황상제에게 이 일을 말려주도록 호소하였다. 그러나 옥황상제는 우공에게 감동하여 두 산을 들어 옮겨 하나는 삭동에 두고 하나는 옥남에 두게 하였다고 한다. 이렇듯 우공이산이란 쉬지 않고 꾸준하게 한 가지 일만 열심히 하면 마침내 큰 일을 이룰 수 있음을 비유한 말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